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앞으로 유튜브 채널 방향성을 바꾸기 전에 그 전에 먼저 기존에 있었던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드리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생방송에서는 소통을 많이 하는데 사실 유튜브에서는 소통을 많이 하질 못했어요, 그동안. 뭐 질문 같은 것도 답변도 잘 못했고, 나름 이제 저도 저대로 힘듦이 있었지만 사실 유튜브 구독자 입장에서는 딱히 신경 쓸 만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일단 첫 번째 제가 잘못됐다 생각하는 거는 그동안 이제 솔직히 영상들 제가 올리면서도 조회수를 많이 따라가는 영상들이 있었습니다. 예, 제가 즐겨하는 게임이 아니고 이렇게 좋아하는 게임도 아니지만 조회수가 잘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정보도 그렇게 알찬 꿀팁이나 이런 것도 없고, 예, GTA 올렸던 거에 비해서 퀄리티도 많이 떨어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광고 영상 같아져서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좀 보면서 불쾌했을 수 있던 점 먼저 첫 번째로 그 점을 사과드리고, 두 번째는 예전에 GTA 공략을 올리면서도 중간에 이제 예능용 영상으로 룰렛단 같은 영상을 좀 많이 올렸습니다. 룰렛으로 생방송에서 얻어맞거나 그런 거를 이제 업로드 했었는데, 사실 생방송에 와주신 분들은 좀 좋아해 주셔서 오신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공략 영상을 보고 온 분들은 좀 이제 이게 뭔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자기들끼리 친목질하는 영상 같은데 자꾸 업로드가 되니까 좀 불편했을 텐데, 지금은 이제 채널을 나눈 상태입니다. 이제 굳이 그 채널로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제 예능용 영상은 딱히 볼 일이 없겠지만 그전에는 계속해서 업로드해가지고 기존의 구독자분들을 좀 불편하게 했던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떻게 사과 공지도 코모리 같이 하냐. 일단 죄송합니다. 네, 정말 죄송하다는 마음은 그 전부터 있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영상으로 전해드려야 되나, 오늘 이렇게 이거 이 영상으로 통해서 전해드리고요. 앞으로는 조회수를 따라가기보단 제가 좋아하고 더 정확한 정보나 그런 이제 여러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꿀팁, 구독자, 그리고 이제 예능용 영상을 올리더라도 예전에 이제 GTA에서 뉴비부터 시작하기 같은 공략이 기반이 된, 방송에서 우리끼리 까륵까륵한 거 말고 공략이 중심이 되는 그런 컨텐츠를 업로드할 것을 약속하면서, 자, 그러면은 이제 간단하게 그냥 토크식으로 얘기해 보면서 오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큰 주제는요, 코모리 이대로 괜찮은가입니다.